안녕하세요. 파이썬8회 선택구조에 대한 추가적인 자세한 내용으로 선택구조 3강 조건식을 2개 이상 만드는 경우 어떻게 프로그래밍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개 이상의 조건식을 작성을 할 경우 우리는 논리연산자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논리연산자에 대한 이해를 아직 충분하게 되어 있지 않거나 기억이 안 난 학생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고 본 영상을 시청하셔야 합니다. 물론 이때 선택구조에 대한 개념도 명확히 알고 있어야 본 영상이 도움이 됩니다. 제일 먼저 예제로 이제 2개 이상의 조건식을 만드는 경우가 우리가 회원가입할 때 만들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그때그때 사용자가 로그인을 할 경우 입력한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일치해야만 로그인이 되죠. 그 상황에서 둘 중에 하나라도 또는 둘 다 false가 되면 AND 연산자 같은 경우는 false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은 경우 둘 다 true인 경우에는 환영합니다 라고 간단하게 AND 연산자를 사용해 true, false 두 가지에 대한 상황을 프로그래밍 할 수가 있죠. 이때 금방 말씀드린 대로 조건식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있다라는 거죠. 두 개가 true인 경우에는 AND 연산자. 하지만 둘 중에 하나라도 true인 경우도 true로 보는 OR 연산자를 가지고 위에 예제를 조금 더 확장해서 예제를 OR 연산자까지 포함한 걸로 둘 중에 하나도 true이면, 둘 중에 하나가 true이면, 그러니까는 뭐 아이디가 일치한다거나 또는 비밀번호인 패스워드가 일치하는 둘 중에 하나만 일치하는 경우에도 우리가 다시 입력해야 된다는 이런 메시지를, 그쵸, 내보낼 경우 OR 연산자, 논리 연산자에서의 OR 연산자를 사용하는 두 가지 예제를 같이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선택문이라고 하는 이 내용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형식이 if else인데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if 다음에 if 다음에는 조건식이 와야 되는 if, else, if, 마지막에 else. 결국엔 if, else, if, else 세트라는 거 같이 정리합니다.
그 다음 우리 학생들이 또 꼭 신경 써야 할 내용으로 패스워드에 대한 부분을 지금 숫자로 되어 있어요. 지금 앞에서는 숫자다 보니까 따옴표가 없었고, 그쵸? 그 예제를 이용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본 슬라이드에서는 숫자인 앞에 예제를 중심으로 패스워드를 숫자로 이제 우리가 저장을 했기 때문에 입력받을 때도 반드시 형변환을 통해서 숫자로 변경을 해서 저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숫자끼리 숫자 문자로는 관계연산자로 이렇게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숫자로 입력했으면, 자, 거꾸로 있죠? 숫자로 입력했으면 숫자로 입력된 값으로 비교해야 된다. 그래서 비교연산자, 다른 말로 관계연산자에서 우리가 배웠던 같다 라는 연산자를 통해서 true, true가 된 경우에 비교가 돼서 이렇게 환영합니다 라고 출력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지금 글로리라고 이제 여기 입력한 대로 똑같이 여기 이걸 통해서 입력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숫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입력을 해서 이렇게 비교가 되니까 true, true, 그쵸? true, true 해서 환영합니다 라고 출력이 된 거예요. 하지만 예를 들어 만약에 지금 패스워드를 제가 숫자지만 문자로 형식을 만들어서 지금 입력을 했다 라고 했을 때 같은 결과를 가져오려면 문자끼리, 그쵸? 문자끼리 문자 문자. 결국에는 다시 정리한다면 지금 이 연산자를 통한, 관계연산자를 통한 두 개의 비교는 관계연산자, 비교연산자 같은 말입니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같다, 같지 않다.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한 경우에 숫자, 숫자, 그쵸? 그러면 다시 말하면 여기서는 뭐냐? 숫자, 숫자라면 여기는 문자, 문자가 될 경우, 그렇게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경우 초기값을 문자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숫자처럼 보이지만 이게 따옴표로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되면 숫자처럼 보이지만 연산이 안 되는 문자다. 그러면 인풋은 숫자로 받는 경우 연산이 필요하면 반드시 형변환해야 되는데 굳이 나는 연산할 필요는 없다. 지금처럼 똑같은지만 비교할 필요가 있지 우리가 배웠던 산술연산은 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 굳이 int로 변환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문자의 비교를 통해서 일치하니까, 그쵸? 일치하죠.
입력한 것과 전에 입력했던 데이터가 일치하니까 환영합니다 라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처음에 입력한 건 문자인데 내가 숫자로 입력받아서 이렇게 지금 이거는 숫자로, 그쵸? 처음에 인풋을 통해서 받은 건 문자지만 형변환을 통해서 P 안에 들어있는 값이 2022라고 하는 이 값이 숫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숫자랑 문자 비교할 수 없어요. 비교할 수 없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일치를 한다고 해도, 그쵸? 넘어가기를 어떻게 넘어가는 거예요? 아이디 또는 패스워드를 다시 확인 바랍니다 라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오른쪽 부분에 대한 코드죠. 똑같은 코드예요. 그래서 문자로 입력 받았는데 내가 숫자로 입력을, 문자로 저장을 했는데 숫자로 입력을 받는다. 그러면 아무리 요 내용을 글로리라는 내용으로 입력을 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가 일치, true가 된다고 해도 여기 이 부분에서 문자와 숫자를 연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else로 넘어가서 일치하지 않습니다 라고, 그쵸? 다시 확인 바랍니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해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요부 내용에 대한 예제가 혹시나 이것 때문에 오, false로 넘어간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캡처를 했어요. 이 내용을 봤을 때 분명히 이건 일치합니다. 그쵸? 여긴 true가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누가 봐도 여기 보면은 어, 이것도 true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else로 넘어가서 다시 확인 바랍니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 앞에서 설명한 대로 문자와 숫자를 아무리, 그쵸? 이것처럼 생긴 숫자를 입력을 한다고 해도 문자와 숫자를 연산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일치한다고 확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true 아닌 나머지는 다 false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1과 같은가, 그러니까 1이 아닌 나머지는 다 false라고 생각하시는 것처럼 지금 이 상황에서는 false, 이것만 true. 어떤 경우 지금 두 번째 캡처한 요 내용에 대해서 false로 넘어가서 이렇게 else가 된 거다. 그래서 다시 확인 바랍니다 라고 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예제로 두 개 이상의 조건식, 많은 책에서 논리연산자를 사용한 두 개 이상의 조건식을 만드는 경우 이렇게 윤년이냐 윤년이 아닌가 라는 예제로 많이 해요. 굳이 파이썬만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서 올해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
같은 경우 다음의 조건식을 만족을 해서 결과적으로 true라는 거죠. 그래서 윤년이 입니다 라고 나오는 거는 2020년. 근데 올해는 윤년이 아니죠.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다시 우리가 조건식을 꼼꼼히 살펴본다면 연도가 4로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 그쵸? 나 이거 산술연산자죠. 이번 영상은 연산자가 꽤 많이 나오는 거죠. 대입연산자, 관계연산자, 논리연산자, 산술연산자, 그쵸? 다 나옵니다. 그래서 가로 우선순위에 의해서 자, 여기부터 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조건식이 둘 다 만족하는 경우가 이제 true죠. 둘 중에 하나나 둘 다 false가 되면 false의 결과가 나와요. 윤년의 조건이 뭐다? true, 둘 다 true해야 돼요. 4로 나누어 찍어 떨어지거나 아니면 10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연도는 제외한다. 그래서 같지 않다. 제외한다, 같지 않다. 자, 같지 않다, 같다, 같지 않다. 같지 않다. 오, 구분해야겠죠. 자, 요거는 같다. 요거는 같지 않다. 그래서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해야지 이제 윤년의 이제 첫 단계는 통과. 자, 여기서 이제 가로 우선순위에 의해서 여기서 일단 먼저 true가 되면 OR 연산자를 통해서 두 번째 조건식을 또 살펴보는 거예요. 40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나누어 떨어진다, 일치하는 거죠. 그런 경우 도 이제 윤년이 되는 거예요. 자, OR 연산자이기 때문에 true, true인 경우도 윤년이지만 이게 false가 됐을 때 이거 하나의 조건만 만족해도 윤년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true다. 그러면 사실 여기는 볼 필요도 없이 윤년이 되는 거겠죠. 언제? 그럼 결국에는 이것도 false가 되고 이것도 false가 될 때만 그게 바로 이제 올해 2022년 윤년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2020년 화이팅! 요게 지금 빠졌죠. 결과는 이렇게 나왔는데 코드 안에는 없어. 자, 이걸 어떻게 추가하면 돼요? 네, 봤던 내용인 추가해서, 그쵸? 앞에 봤던 코드 이 부분을 추가해서 다음 문장의 개념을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그쵸? 다음 문장은 언제? If 조건식을 만족했을 때 true의 경우 실행하는 문장 실행하고 다음 문장, else로 넘어갔을 때도 else에 대한 부분으로 실행하고 다음 문장. 그래서 이 라인 열을 맞춰서 다음 문장. 다음 문장에 대한 거는 이제 영상으로 어느 부분에서 있냐면 파이썬이라고 라고 5회 부분에 있습니다. 다음 문장이 여기 이 부분 사실 들어가는 거죠. 이 화이팅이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다음 문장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혹시 다음 문장에 대한 부분도 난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럼 참조하시면 좋겠죠. 다음 문장의 의미를 너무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그때그때 코드를 얼만큼 간결하게 하는지를 결정하거든요. 자, 그 다음 예제로 하나 더, 우리가 성적 처리에 대해서 예전에 8회, 파이썬 5회 중첩에 대한 내용으로 중요하게 우리가 중첩 연속 선택 구조를 포함해서 다음 문장에 대한 내용을 설명할 때 이제 성적 처리에 대한 부분을 했었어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플로우차트하고 이제 코드를 비교해서 설명을 한다면 조건식을 하나로 이제 정의를 이렇게 true의 경우 조건식, true의 경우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점을 입력했을 때 90점 이상이니까 true에 대한 합격, 80점도 마찬가지 합격. 그럼 80점이 아닌 79점 이하가 돼야, 그쵸? 이하면 이제 불합격. 어떠한 상황에서도 다음 문장은 동시에 항상 이렇게 출력이 되는 내용이 바로 플로우차트와 같이 연계해서 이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조건식이 하나였다면 우리가 오늘 설명한 것처럼 두 개 이상의 조건식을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있다라는 거예요. 판단 심벌 하나를 가지고 조건식을 하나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조건을 하나라도 만족을 한다면 합격. 그렇지 않다면 불합격. 결과는 똑같아요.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같지만 코드를 어떻게 하느냐, 그쵸? 어떻게 하느냐, 누구 마음? 프로그래머, 개발자 마음이죠. 가능한 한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하면 더 간결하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지 그걸 판단하고 플로우차트를 그린 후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if 다음에 조건식이 괄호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것도 하나의 팁이죠. 그래서 다 같은 결과 라는 거 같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논리연산자를 이용한 조건 두 개 이상에 대한 예제 몇 가지를 가지고 어떻게 조건식을 만드는지, 그 다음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꼼꼼히 논리연산자를 포함한 다양한 연산자들을 다시 한번 복습했습니다. 감사합니다.